여러분, 불안을 좀 잘 느끼시나요? 불안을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? 저의 불안이는 저와 늘 함께하고 나아가게 해주는 그런 고마운 친구예요. 우리 모두가 다 자신의 불안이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데요. 불안에 압도돼 버리는 사람, 아니면 불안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저는 너무나도 어렸을 때부터 불안을 많이 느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그 정도를 지나쳐서 내가 또 나아갈 때가 됐구나 하는 그런 신호로 받아들여요. 불안을 나아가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신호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평화로우면 불안해요. 이 불안은 아, 희원아, 이제 너가 새로운 일을 한번 해봐. 너는 도전을 좋아하잖아. 한번 새로운 도전을 해보자 했을 때 저의 불안이가 찾아오거든요. 우리 친구 왔구나. 이번에는 어떤 나만의 프로젝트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불안을 느끼는 경우는 두 가지 불안을 자주 느끼는데요. 일상이 평화로울 때, 아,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보자 이런 사인으로 받아들이고, 내가 요새 관심 갖고 있는 게 뭐지? 이렇게 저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불안이로 한번 활용을 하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최근에 알아낸 건데요. 제가 불안한 마음을 이용해서 내가 지금 하려는 게 내가 진짜 원하는 건지 아니면 지금까지 세뇌당한 사회에서 정해놓은 그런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내가 이걸 하려는 건지 그 기준이 되더라고요. 뭐냐 하면 진정으로 원할 때, 그때는 거기에 빠져있는 기간 동안 불안을 느끼지 않아서 내가 진짜 원하는 거였구나 라고 제가 알아채고요. 뭔가를 시작했는데 집중도 안 되고 불안한 거예요. 스트레스 받고. 그럴 때 가만히 생각해보면 특히 자격증 같은 거 딸 때요. 진짜 필요하거나 원한 게 아니라 이것쯤은 하나 따야 되지 않아? 이런 상황에서 제가 뭔가 목표를 만들고 자격증을 준비한다 했을 때 몰입이 안 되니 공부가 제대로 안 되고, 그러니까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고, 이런 패턴이 제가 지금까지 몇십 년을 살면서 이어온 패턴이더라고요. 이제 알아낸 게, 아, 내가 무언가 목표를 정했을 때 그때도 내가 몰입을 하지 못하고 계속 불안함을 느끼면 이건 한번 내가 돌아봐야 된다. 이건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아닐 수 있다. 세뇌당한 목표다. 이건 내 목표가 아니라 남의 목표다. 이렇게 한번 제 자신을 또 되돌아보는데 그 불안을 저는 이용하고 있어요. 심리학자나 아니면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들께서 불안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걸 제가 종합해서 들어보니까 불안은 죽을 때까지 계속 같이 가는 거고, 이 불안을 잘 이용하면 우리가 성공을 할 수 있다. 아니 적어도 행복할 수 있다. 내가 지금 느끼는 이 불안은 대비하면 불안이 줄어들고, 그리고 불안한 이유를 생각해서 그걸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잘게 잘게 쪼개라. 나 지금 내일 발표해야 돼서 프레젠테이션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데, 그러면 이것도 너무 큰 불안이에요. 이거를 아, 내가 프레젠테이션에서 지금 피피티를 못 만들었구나. 피피티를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내가 짜야 되는구나. 이 구성 중에서도 지금 표지부터 만들어야 되는구나. 이렇게 점차적으로 여러분이 큰 불안이 있으면 이 불안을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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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잘게 쪼개서, 그래서 그 잘게 쪼갠 것 중에서 내가 제일 쉽게 해버릴 수 있는 것, 그거부터 하나를 확 해치우고 나면은 조금 덜 사소한 그런 일을 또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동력이 생긴다는 거예요. 불안은 우리가 느끼는 게 너무 당연해요. 저도 자주 느끼고요. 어떠한 인지심리학자들, 정신과 박사님이시든 불안을 다 느껴요. 그걸 어떻게 똑똑하게 활용하느냐, 거기에 불안이 엄습하는지 아니면 불안이 또 찾아왔구나 하고 같이 앞으로 나아갈지가 결정됩니다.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불안을 한번 잘 잘게 잘게 해체해 보세요. 어떤 불안을 느끼고 계신가요?